안녕 여러분, 흑구예요. 안녕하세요. 백구흑구 힐링TV입니다. 아이고, 어제 한 이틀 바람만 세게 불고 날씨가 되게 차가웠습니다.
어제 하룻밤 만에 얼었습니다. 그렇게 푸른색을 자랑하던 하룻밤 만에 얼었어요. 다 허무하네요, 그죠? 어제 아래 이틀 동안 찍을 때만 해도 초록이 넘쳐가지고 축축 처졌었는데 노라 얼었습니다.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부는 바람골로 길을 선택했네요. 겨울바람처럼 몰아붙입니다. 빨리 와. 아유, 착하네. 이렇게 그 푸르던 나무가지 다 떨어지고 나무잎이 도시가 훤하게 드러나죠. 이렇게 시간이 지나왔습니다. 계절이라는 큰 시간들을 넘고 넘고 넘어서 이제 겨울을 만나네요. 모두들 다 같이 건강한 겨울을 만나서 지내기로, 그렇게 마음먹고 실행합시다.
흑구야, 기다리고 있었냐? 바람 많이 불제? 이쪽으로, 오른쪽 가자.
그리고 가지 사이로 광안대교가 보입니다. 지난번에는 여기서는 볼 수가 없었죠. 어디 갔다 왔냐? 까미야 이리 와. 까미야 이리 와. 까미야. 예, 온도가 차고 바람이 불수록 예, 나쁜 공기는 날아가고 시야는 더 밝게 사진에 나옵니다. 아, 달. 오늘 별 정말 많아요. 밤하늘의 구름도 예쁘고, 밤하늘의 구름도 예쁘고, 봉수대도 아직 켜져 있고, 시내도 아직 여전히 빛나고 있어요. 바람 소리만 요란하죠. 예, 이렇게 바람 소리가 요란하고, 예, 나뭇잎들이 비명을 지릅니다. 나를 데려가라. 나를 날게 하라. 나의 가벼운 몸을 창공에 날려다오. 아, 나르고 싶다. 푸르고 높고 넓은 하늘을 향해 나뭇잎은 나르고 싶다. 해송이 나도 따라갈래 하고 휘두르지만 해송은 잘 나뭇잎이 나르지를 못합니다. 왜? 윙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일자형 침이라서 <laughs> 잘 못 날라요. 야들은 날개가 있잖아요.
응? 나뭇잎에 그물잎이라는 그 아주 가늘고 여린 섬유질이 날개짓을 하기 좋게 만들죠. 그러나 <laughs> 솔잎은 말 그대로 영어 말 그대로 핀이기 때문에 그런 그물이 없습니다. 섬유질 그물이. 그래서 나르기 힘들죠. 광안대교를 잠시 감상하면서 잠시 쉬었다가 자리를 옮기겠습니다. 아가들아, 어제는 모처럼 우리 깐동이 봄이 엄마하고 산에 낮은 곳까지 올라와서 숲속 체육관까지 올라와서 같이 놀다가 그렇게 내려갔어요. 백구흑구의 엄마가 요즘 그 관절이나 컨디션이 안 좋기 때문에 산행을 많이 자제하고 있습니다. 노란 꽃도 이제 다 얼었습니다. 아, 엔젤이 잘 견뎠는데 얼었네요. 엔젤이 며칠 전에도 잘 견뎠잖아요. 엔젤이 며칠 전에도 잘 견뎠는데 이렇게 얼었어요. 그래도 아직 만져보니까 남향이라서 그런지 아직도 수분이 있습니다. 그래도 참긴 참네요. 안타깝다. 아직 덜 핀 것들도 있었는데 아직 저기 보면 덜 핀 것도 있잖아요. 저 위에는 지금 한창 펴가 있고. 아, 이제 더 이상 견디기 어려울 것 같아. 날씨가. 더 이상 엔젤아, 보호를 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내년에 또 나잖아, 뿌리에서. 내년에 또 보자. 아유, 빨간 열매는 아직도. 뭐 배나무도 있고 뭐 없는 게 없네. 이거 배나무인데 보니까. 빨간 열매 다 많이 떨어지고 조금 남았네요. 착한 까미. 혼자 안 가고 사진 찍는다고 늦으니까 혼자 안 가고 와서 기다렸다 가고. 너무너무 착해. 여기 단풍은 다 말랐어요. 며칠 사이에 말라버렸네요. 나무가지 사이로 이래 야경이 보이니까 덜 심심하고 좋긴 좋아요. 가지에 잎이 떨어져서 좀 스산하긴 하지만, 아, 예쁘다. 이 시간에 뭐 비행기가 나르나. 단풍이 너무 말랐어요.
바람이 불고 온도가 내려가면은 예, 불빛은 더 찬란하고 맑게 반짝입니다.
깐동아, 백구야, 뭐하노? UDT 놀이하나? 수색?
아, 낙엽 한번 만져보자. 아직도 딱딱하고 톡톡하고 아직 수분이 남아있어. 아직도 남아있어. 만질만해. 아직도 색깔만 황갈색이지 남아있어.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예, 숨을 거두고 운명하셨는데 한동안, 예, 이 나뭇잎처럼, 이 나뭇잎이 나무에서 분리돼가 떨어졌는데도 아직 수분이 남아있고 탄력이 있는 것처럼 어머니의 손길도 그렇게 운명하셨는데도 한동안 탄력이 있고, 예, 부드럽게 느껴졌어요, 피부가. 지금도 잊을 수가 없네요. 야, 너도 네 몸에서 분리됐는데, 영혼이 분리됐는데 아직도 이렇게 숨 쉬는구나. 아, 시작도 있고 끝도 있는 법. 야, 깐동아, 어? 인생사 허무한데, 어? 뭘 그래 애착을 가지고 들고 뛰댕기고 그러냐, 임마. 어? 풀 떴다가 뭐 UDT 하다가 뭐, 야, 이 자식아 좀 차분하게 살아, 이 자식아. 어? 좀 차분하게 살아. 어? 오늘은 예, 2001년도 딱 20년 전에 예, 돌아가신 우리 어머니를 모셔난 예, 부산 범어사 팔송이라는데, 예, 거기 납골당에 갔다 왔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그동안 예, 규칙상 가지를 못했는데 이번에 예, 정말 2년 만에 갔어요.
예, 그 속에도 희노애락이 있고 그 영정들, 영혼들이 모인 속에도, 예, 삶이 있더라고요. 오랜만에 갔더니 낯선 영정들 사진들이 많이 나타났고, 또 오랫동안 우리 어머니 주변에서 같이 이웃으로 친구로 같이 지내던 영혼의 친구들, 영혼의 살림살이들이 또 만기가 되거나 또 이래가 떠나가고 없었어요. 그 영혼의 안식처에도 희노애락이 하면 좀 그렇지만, 예, 들고 나고 이사가고 이사 들어오고 또 세상에 또 먼지처럼 뿌려지고 또 몸과 살을 태워서 또 이사 들어오고, 예, 주변에 20년 전에부터 함께 했던 이웃, 학생 아가씨는, 예, 지금도 있었어요. 아마 살아있으면은 최소한, 예, 30대 후반 40대 되었겠죠. 예, 늙지 않고 그 모습 그대로 우리 어머니가 거기로 몸을 태워서 살을 태워서 뼈를 태워서 이사 갔을 때, 예, 환하게 웃는 모습으로 우리 어머니를 맞이한 소녀 영정 사진, 예, 그 아가씨는 늙지도 않고 그대로 그렇게 웃으면서 또 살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이사가고 또 몸을 태워서 이사 들어오고.
금둥아, 뭘 위해서 그렇게 수색하고 풀 뜯고 뛰댕기고 그러냐? 육신에서 떨어져 나온 말라버린 영혼들, 몸을 삭이고 녹이고 썩히고 해서 새로운 생명의 걸음이 되는 게 어쩌면 영원한 삶이고 영원한 안식인지도 모르겠다.
오늘은 뭐 그래 오래 수색을 하노?
예, 오늘 밤도 여러분들 때문에 즐거웠고 우리 백구흑구 때문에 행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여기서 또 오늘 밤은 인사드리고 안녕히들 잘 주무시고 내일 또 만나기로 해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안녕.
이리 와.